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문학작품은 나가토 에이키치의 카라마 텐트촌입니다. 카라마 텐트촌의 작가인 나가토 에이키치는 일본의 주관을 섞지 않고 객관적으로 서술하는 르포르타주 작가로 메이지 대학 문학부를 졸업해 플로리다 대학 대학원에서 중퇴를 한 후 극동방송 아나운서, 미국민 정부 교육부, 오키나와 여자 단기대학 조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동인지 남준문학을 주재하며 천구백칠십이 년 이번에 저희가 소개해드릴 카라마 텐트촌을 집필했습니다. 카라마 텐트촌으로 나가토 에이키치는 큐슈 오키나와 예술제 문학상을 수상했습니다. 그 후로 르포 작가로서의 란타로의 꽃이 필 무렵, 황색 군함을 집필하며 신시호 신인상, 예술선정 신인상을 수상하였습니다. 그리고 작년 이천이십 년 이월 십팔 일 폐암으로 고향인 나하시에서 폐암으로 생을 마쳤습니다. 자, 지금까지 나가토 에이키치 작가의 소개였고요. 이제 작품을 알아볼까요? 카라마 텐트촌의 메인 인물은 유키치와 고제이입니다. 유키치와 고제이는 서로 다른 전개에서 미군에 대한 반대되는 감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오키나와 전투가 끝나고 일 년 후가 배경인 카라마 텐트촌은 오키나와 전투가 끝나고 민간인들을 수용하는 곳입니다. 유키치는 미군에게 호감을 가지고 있는 인물입니다. 오키나와 전투가 있던 시기 일본군 병사들에게 무척이나 의기소침한 태도를 보이던 유키치가 미군에게만큼은 대담하게도 미소를 띠며 갖은 수단을 동원해 얻고자 하는 물건을 얻는 남자입니다. 유일하게 남은 가족인 아들 타케루를 아끼며 여느 때와 같이 밤낮으로 물건을 얻으러 텐트 밖을 나서는 인물입니다. 유키치의 아들인 타케루는 하나뿐인 가족인 아버지를 사랑합니다. 언제나 그랬듯이 텐트 밖을 나서는 아버지를 기다리며 텐트 밖을 나가지 말라는 아버지의 말을 잘 듣는 착한 아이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밤 언제나 그랬듯 텐트 밖을 나가신 아버지를 기다렸지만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아버지를 찾으러 텐트 밖을 나가야 할지 고민하지만 텐트 밖을 나가지 말라는 아버지와의 약속을 꿋꿋하게 지키려 합니다. 아버지가 돌아오실 때까지 말이죠. 짐 갤러거 하사와 맥팔레인 대위는 미군 기지를 순찰하는 미군 간부들입니다. 요새 철조망을 넘어 미군 기지를 침입하는 수상한 자들이 계속 발견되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평소의 임무를 보고 있다가 기지 안을 뚫어져라 쳐다보는 거수자의 그림자를 발견하여 따라가 제압합니다. 머리에 총알을 박는 방법으로요. 다른 방법의 제압도 있었겠지만 이들은 사살하는 것을 택합니다.
미군들은 텐트촌에 있는 텐트들을 휘저으며 여자만 보이면 성범죄를 일으켰는데 그러한 성범죄 피해자로 여러 여성이 피해를 받습니다. 이 작품 속에서 두 여성인 고제이와 사요가 갖은 성희롱과 성폭행을 당하게 됩니다. 고제이는 어느 사람들과 같은 평범한 텐트촌의 수용인원이었습니다. 그러나 여성이라는 성별의 입장이 미군에게 범해지는 존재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신의 딸인 사요도 자신과 같은 피해를 입지 않도록 사요를 필사적으로 숨겼지만 잠시 텐트를 비운 사이에 딸인 사요가 범해지는 것을 눈앞에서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무런 저항도 못한 채 말이죠. 이 상황에 얼마나 미군이 밉고 무기력했을까요? 사요는 고제이가 미군의 성범죄로부터 안간힘을 다해 텐트에 숨겨놓은 딸입니다. 그러나 일곱여덟이나 되는 미군들에게 한 번의 성폭력으로 아이를 베게 됩니다. 안타까운 임신으로 아이를 낳게 되지만 이 아이를 낳음과 동시에 사요는 죽게 됩니다. 료헤이는 여덟 살 남자아이로 사요의 어린 남동생이자 고제이의 아들입니다. 어머니인 고제이가 봉투를 들고 어딘가로 향하는 것을 본 료헤이는 고제이를 따라가게 되고 계속해서 버리러 가는 봉투에 든 것이 뭐냐고 묻는 장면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어머니인 고제이는 봉투에 든 것이 죽은 개라고 말했지만 봉투의 안에 담겨진 것은 다른 게 담겨져 있었습니다. 여기까지 인물들의 소개였고 이젠 유키치와 고제이의 각기 다른 전개들을 알아볼까요? 우선 유키치의 사건을 보겠습니다. 앞서 설명드렸듯 유키치는 일본군은 두려워했으나 미군에게만큼은 밝은 미소를 띠며 다가갔습니다. 미군이 잘 대해줬다는 서술은 볼 수 없었지만 일본군에게 보이지 않던 모습을 미군에게만 보이는 것을 보면 그에 대한 호응도 잘 해주지 않았을까요? 아무튼 유키치가 텐트 밖을 나서는 것은 늘 있던 일이라 아들인 타케루도 당연하게 여겼습니다. 하지만 유키치는 어느 날 밤 텐트를 나선 이후로 타케루의 곁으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아버지가 텐트를 나서기 전에 언제나 그랬듯이 자신이 돌아오기 전까지 텐트를 나가지 말라고 타케루에게 신신당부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기다려도 몇 날 며칠이 지나도 아버지는 텐트로 돌아오지 않았고 타케루는 텐트 안에서 아버지가 오기를 기다리다 굶주림에 지쳐 죽습니다. 아버지가 돌아오지 않았던 것은 타케루를 버려서가 아닌 텐트를 나선 마지막 날 밤 미군 기지의 철조망을 몰래 넘다가 맥팔레인 대위와 짐 갤레거 하사에게 들켜 죽임당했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돌아올 수 없었던 유키치를 타케루는 먹을 것이 다 떨어져도 기다렸던 것이죠.
요키치는 자신이 호감을 갖고 있던 미군이고 물건을 나누어줬던 미군이었기에 용인될 줄 알았던 걸까요? 다음은 고제이의 사건입니다. 고제이는 여성입니다. 이 시대에, 이 상황 속에서 여성이라는 성별은 언제나 범죄의 피해 대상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미군들은 여자라면 사족을 못쓰고 달려들어 겁탈을 했었고, 고제이도 그런 기억이 있었기에 자신의 딸인 사요만큼은 지키고자 미군에게로부터 사요의 존재를 필사적으로 숨겼습니다. 그러나 고제이가 잠시 텐트를 비운 사이에 일곱 여덟씩이나 되는 미군들이 성기를 드러낸 채 고제이 가족의 텐트에 줄을 서며 사요를 겁탈하고 있었습니다. 고제이는 아무런 저항을 할 수 없었고 겁탈당하는 딸 사요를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와중에도 미군들은 고제이의 몸을 만지며 희롱하고 있었죠. 이 사건으로 인해 사요는 임신하게 되었고 아이를 낳게 됩니다. 그리고 사요는 아기만 남긴 채 죽게 됩니다. 고제이는 이 남겨진 아이를 어떻게 할까요? 고제이가 천으로 된 봉투에 무언가를 담고 어디론가 향합니다. 그런 모습을 본 료헤이는 어머니에게 달려가 봉투에 든 내용물을 묻습니다. 고제이는 봉투에 든 것이 죽은 개가 있고 묻으러 가는 길이라고 말합니다. 료헤이는 고제이가 개를 묻으러 가는 길을 따라가며 이런저런 말을 합니다. 하지만 고제이는 대답하기 어려웠죠. 개를 묻을 곳에 도착한 고제이는 땅을 파며 봉투에 든 개를 묻으려고 하는데 료헤이가 봉투에 든 것이 개가 아닌 걸 알아차립니다. 봉투에 든 것이 사실은 사요가 낳은 아기였고 료헤이는 고제이에게 소리를 지르며 어머니의 행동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고제이는 사요가 낳은 아이를 멋대로 남의 몸에 들어와 자신의 딸의 목숨을 앗아간 도둑강아지라고 되리어 소리칩니다. 료헤이는 어머니인 고제이를 죽인다고 소리를 지르고 고제이는 료헤이에게 죽여보라는 듯 티격태격 싸우다 죽은 줄만 알았던 아이의 울음소리가 들려오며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어떠신가요? 유키치와 고제이, 같은 카라마 텐트촌에 살아가지만 서로 다른 전개로 흘러가는 둘의 이야기. 한국에서는 정발되지 않아 접하기엔 어렵겠지만 정발되는 날이 온다면 꼭 읽어보셔서 당시 오키나와 사람들의 아픔을 이해할 날이 꼭 오면 좋겠네요.